안녕하세요. 미래 폐자원 에너지 솔루션 기업 원광에스앤티에 근무하고 있는 이도환 과장입니다. 저는 태양광 사업본부에서 현재 조달 영업팀에 소속되어 있고 수요기관을 대상으로 우수조달 제품 영업과 RPS 영업, 철거 및 repowering 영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에너지 발전 사업은 현재 신재생 에너지 부문의 하나로 햇빛을 이용하여 전기에너지를 만드는 것에 중점을 두는 분야입니다. 지속가능한 에너지원으로 전환하여 기후변화에 대처하려는 전 세계적인 노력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원광에스앤티는 태양광 발전과 폐모듈 재자원화 사업을 통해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드는 미래 폐자원 에너지 솔루션 기업입니다. 태양광 산업의 급속한 성장과 함께 폐모듈 발생량 또한 급증하였고, 이로 인한 환경 문제에 대응하여 폐모듈 재자원화 사업에 진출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희소 금속과 고품질 유리 등의 자원을 회수하며 자원순환 경제와 환경적 지속 가능성 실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원광 S&T의 경영관리본부 인사총무팀장을 맡고 있는 강한구 차장이라고 합니다. 원광 S&T는 직원들이 업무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는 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업입니다. 회사의 사내 문화는 보통 협업과 혁신, 존중을 바탕으로 한 유연한 조직 문화를 추구합니다. 회의 시간에도 자유롭게 본인의 의사를 표현할 수 있는 수평적인 문화일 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건의사항이나 의견을 언제든 표현할 수 있는 창구를 마련하여 함께 조직 문화를 만들어가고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개인의 성장을 아낌없이 지원하는 조직 문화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무자 중심의 업무 환경을 위해서 프로세스를 개선하고 맞출 수 있도록 팀장 및 임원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업무를 볼 때 비효율적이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을 때는 동료 또는 선임자와 함께 논의하고 격려해주며 같이 극복해 나가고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는 정해진 연차 외에도 리프레시를 위해 추가 휴가나 특별 휴가를 제공하여 직원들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힐링할 수 있는 휴가 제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광인이라는 포상 제도를 통해 매년 우수한 직원을 표창하여 직원들의 열정과 의지를 진작시키고, 마지막으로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각 직무에 맞는 교육 신청을 받아 교육비를 지원해 주거나 워크샵, 세미나 참여 등을 장려하는 등 회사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 복지제도가 있지만 저는 올해 장기근속 포상을 받았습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었고 부족함이 많았지만 회사의 동료들의 적극적인 지원과 배려를 통해 장기근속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회사의 교육비 지원을 통해 직무에 맞는 자격증 취득한 경험도 있습니다. 제가 취득한 자격증에 대한 자격증 수당도 지급받을 수 있었고 또 제가 듣고 싶은 교육이 있다면 얼마든지 회사에 신청해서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직원들의 전문성을 키울 수 있도록 회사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복지제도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유리할 것 같습니다. 신입과 경력직 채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신입은 관련 전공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이면 가능합니다. 경력직은 관련 분야에서 일정 경력, 2년 이상 등의 경력이 있으면 회사 일을 적응하는 데 좀 더 수월할 것으로 보입니다. 회사의 사업 분야와 연관이 있는 과는 전자, 전기, 기계, 컴퓨터, 정보통신, 산업공학 등의 관련 학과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 전기기사 등 업무와 관련된 자격증이 있으면 입사 시 우대 요건이 되며 자격증 수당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추가로 정보 수집 및 시장 동향조사, 해외 박람회 참가 등의 해외 출장 업무 시 일정 수준의 영어 실력이 요구될 수가 있습니다. 서류 전형의 경우 각 본부장님께서 채용 사이트에 직접 접속하셔서 지원자 중에 적임자를 선택을 하십니다. 그리고 서류 전형 합격자에 대하여 본부장님들께서 인사팀의 면접 일정 조율을 요청하시면 인사팀에서 서류 전형 합격자에게 직접 연락하여 일정을 조정하고 안내 메시지를 발송합니다. 그 후 조정된 1차 면접이 이루어지고 면접 후 결정된 내용대로 합격 가부 통지를 드립니다. 직급에 따라서 대표자의 2차 면접이 있을 수가 있으나 대체적으로 1차 면접에서 채용 여부를 결정한 후 채용 통보를 드립니다.
신재생 에너지 사업 특성상 관련된 필요한 기술적 지식과 전문성을 갖춘 인재를 선호합니다. 즉 기계공학, 전기전자공학, IT, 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개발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전문성을 갖춘 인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IT나 기술 산업에서는 최신 기술 트렌드와 혁신에 대한 관심과 이를 활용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솔루션을 제시할 수 있는 인재면 좋겠습니다. 원광에스앤티가 해외 시장과 거래 협업을 활발히 하는 상황이므로 글로벌 마인드와 외국어 능력을 갖춘 인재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 배우고자 하는 적극적인 의지가 있다면 저희 회사의 선배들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으니 배움에 열린 인재가 와준다면 무조건 환영입니다.
급변하는 시장 환경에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기존의 틀을 깨는 혁신적인 사고를 통해 새로운 업무를 도입하고 추진할 수 있는 능력 있는 그런 인재를 선호합니다. 또한 자기 주도적 학습하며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태도, 변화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과 무엇보다 외부 고객의 요구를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는 인재를 선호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탈탄소화를 위한 필수 에너지원으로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대 정책과 기술 혁신에 힘입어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태양광 모듈의 수명이 평균 25년 내외로 폐모듈 발생량이 급증하고 있어 이에 대한 친환경적 기술과 인프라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특히 폐모듈에서는 희소금속과 유리를 회수하는 기술이 자원 낭비를 줄이고 경제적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원광에스앤티는 태양광 발전과 폐모듈 재자원화 사업을 모두 영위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으로 지속가능한 에너지와 환경 솔루션을 선도할 수 있는 강력한 성장 가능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한 큰 변화의 길목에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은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하며 탄소 중립의 기반을 마련합니다. 기술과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여러분이라면 지속가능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저희 원광에스앤티에서 여러분의 꿈과 역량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도전 정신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이 분야에 여러분의 가능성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라겠습니다.